어머나 세상에. 왜 하필 여기야. 도망가. 어? 금고 터네? 야. 일로와. 누가 금고 터네, 이 새끼야! 어? 어? 에? 헤헤. 아. 오케이. 어이구. 야, 너 뭐야? 누구세요들, 당신은? 너가 스부드니? 어, 고맙다. 오야, 오야, 진짜 고맙다. 이 새끼야, 안 되지. 딱 내 친구 있지, 나와. 없네. 이 새끼가 어디서 그런 걸 들고 말. 어? 어? 아! 아이고. 어, 퍽, 여기라고? 죽어, 이 새끼야. 너 누구한테 권총 쐈어? 여기 있냐? 없네. 뭐지? 어이구, scav한테 쏜 거였구나. 어? 아니, 거기 레벨 왜 여기서 왜 야끼를?
Don't do it. 아!
하이쇼, 사, 허, 샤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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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, 허, 아무도 없네. 클릭. 아이고. 야, 보이. 뭐야? 위에 있냐? 호호! 뭐야, 어디지? Oh my god. Wow, boy. 야, boy. 야, boy. 야, 레저 쏴봐. 놀자. 오. 아! 에? 다리 딱 대. 어이구? 어, 이쪽인데? 이쪽 해창 아니야?
왼쪽 해창인데? 오야, 죽어있다.
어이구. 철소리. 뭐야, 그쪽 소리.
레이더인데?
레이더인데? 아, 레이더 안녕하세요! 이거 죽은 게 설마 스부드니?
레이더 잡았어. 둘. 레이더 둘 잡았어.
볼게. M1A네. 스부드가 아니라.
아.
아! 아, 쌀려 말고, 쌀려 말고, 쌀려 말고. 지혈제.
맛있겠다!
어? 아, 레이더당. 얌. 요씨. 나오지 마. 다 죽여버릴 거야. 요씨, 요씨, 위에 저격, 야씨, 야, 야, 위에 누구 있지? 야, 죽어, 이씨. 처리했어.
오케이.
클리. 아이고, 머니나? 어디임?
아이고, 많이나?
뭐, 안 보임. 어? 어? 혹시 캐창에? 어?
맞는 거 같은데?
가? 좋아, 가볼까?
오케이.
Move it out! 정체가 뭐인가? 야, 오씨.
일단은 어차피 들판으로 가야 돼.
야, 누구 죽어있어, 벙커 앞에? 따까리 하나가 죽어있는데? 오야. 벙커 안에 살아있는 거 아니야, 사람?
벙커 내부를 뚫자고? 그거 존나 힘들 텐데.
쌍놈의 새끼가! 어이구? 딱 봐도 있구만.
안녕하세요.
진짜네! 아이고!
저건가?
어이씨, 아이사 비켜! 에? 됐어! 어? 에? 어? 어? 어이, 뭐야? 어이, 뭐야? 어?
어?
어? Scav 사운드? 어? 난 피고 먹어야지. 야, 이거 먹을래? 개저는 총인데 이거.
그거 너 해, 너.
<laughs> 위에서 들린 scav 소리.
뭐야, 레스비.
혹시? 아! 그분이다!
그분이다.
하! 왜 무슨 일이야?
2층에 있어.
Holy Jesus. 뒤 밖에?
어이, 사이코 새끼 나한테 달려오네. 어우, 잡았어.
오케이, 밖에 한명 컷. 글루아가 계단으로 갔어. 어휴, 글루아 계단 앞에 서 있어. 그 꼬리동 쪽 계단 앞에.
글로와 잡았어.
야, 은서가 저걸 못 맞춘다고? 사람 새끼냐? 야, 계단 앞 올라간다?
야! 으아! 으아!
김이 어딨어? 김이 어딨어? 너 어디야?
아, 나 3층, 3층. 3층 화장실.
확인.
아씨, 계단에 딱 가려가지고 안 보였는데.
나 2층. 2층 <laughs> 중앙.
걔 많이 맞췄어, 근데.
오케이, 어디로 쬐는지 봤거든? 여기로 쬐는데. 니가 그러면 그러면야! 니가! 오케이, 잡았다. 오케이, 2층 다 클리어. 1템 방이 없죠? 없네. 클리어 같은데? 물론 그렇다 못 참지! 이거 keycard인데?
어? 냠?
엠보다. 먹어. 욤.
근데 레이더 이거밖에 없어?
잠깐만. 죽인 거 한번 세보자. 얘 하나. 아, scav네. 죽인 게 하나, 둘, 셋.
나 여기 있어.
왜 셋밖에 없지? 어! 엎드렸어!
올라왔어. 잡았어.
나머지 따까리는 하나는 여기 있다 치고. 너 뭐 좋은 거 갖고 있냐? 정말 안 좋구만. 그렇다면 이건 기회야!
어, 은석, 데자뷰 아니?
야야야야, 그런 말 하지 마라. 야, 야, 샤, 아이, 씨, 하, 씨. 야, 글카 안 나온대냐?
아니야? 보기 귀찮네.
가자. 와, 이 PMC 뭐야? 와, 이 변태 새끼.
뭔데?
와, 이 변태 새끼.
잡았어?
너 진짜 너무 변태 아니니? 야, 씨, 풀에 앉아있냐?
아이고, 어? 뛰어라!
안 열렸어.
오케이.
나 이거 볼래.
나 이거 먹을래? 뒤투가!
인텔은 내 거지.
인텔 맛있다.
그러보든가.
야, 나 누구지 나와. 이씨, 나와. 어, 없어.
이번 판은 왜 이렇게 조용하냐?
왜 사람이 없으면 템도 없지? 버그인가? 아! 살려줘요, 제발!